합니다. 와차리아, 신연경, 김하경 왼쪽 퀵 오픈 잡아냅니다. 플럼직 연타, 볼 살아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연타로 뚫고 들어갑니다. 박민지.
자, 전체적으로 지금 슈프림 팀 선수들이 어, 상대 이 강한 공격에 너무 발이 좀 묶여 있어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박민지 선수가 가볍게 톡 집어넣었는데 이게 수비가 안 됩니다.
예. 드롭 연타 대각쪽으로 완만하게 떨어집니다. 박민지의 첫 득점. 유력으로 따지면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보다는 슈프림 촌부리가 훨씬 더 아주 탄탄한 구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거든요.
맞습니다.
김하경 왼쪽 퀵 오픈 갑니다. 떨어집니다.
자, 자, 일 대일 상황 만들어서 잘 빼줬고요.
예. 박민지 빠르게 왼쪽으로 쏴주고 있는 김하경, 순식간에 일 대일 상황.
자, 그만큼 김영전 선수가
김채원 언더핸드로 줍니다. 가운데에서 김현정, 뒤에서 디그, 백패스로 줍니다. 퀵 오픈 마중 나오고 있고 이소라 볼 밑에서 셋업, 김현정 언더핸드로 받쳐 올리는 윌라반, 퀵 오픈 팁을 놓고 이소라의 디그, 왼쪽 높게 오픈볼 뚫어냅니다. 박민지.
자, 오히려 힘을 조금 덜어내면서 블로킹 타이밍을 뺐었죠.
예.
자, 늘 같이 뛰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볼이 좀 두 사람의 겹칠 때
네. 빠져 있고 베스트 멤버가 아니라 할지라도 어 사실 일 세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동일한 상황에서 지에스칼텍스와 만났었거든요.
네.
예.
어, 커버 되네요.
자, 이보로 살렸고 보세요. 넘겼습니다. 그리고 마중 나왔습니다. 이제 끝내야죠. 왼쪽으로 퀵 오픈 터치아웃. 박민지가 끝냅니다.
자, 디그가 된 이후에 분명히 뭐 코트 안에서 뛰는 선수들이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은 있거든요.
네.
자, 이건 두 번째 커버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천에게 성공. 서브 김윤우. 비속공 높이가 낮았습니다. 바로 넘기는군요. 왼쪽 퀵 오픈 박민지 직선. 이제는 팔 대 칠이 됐습니다. 구미 박정희 체육관입니다.
전체적으로 체력을 지금 세이브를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짧게 떨어집니다. 높게 뛰어놓은 뒤에 뒤에서 와랐냐? 왼쪽 박민지 세터 와라폰. 오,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넘겼습니다. 김채원 속공으로 갑니다. 디그 넘기네요. 앞에서 잘라내고 뒤에서 이소라 직접 어택 커버. 김채원 박민지가 갑니다.
네.
터치아웃.
자, 뭐 특히나 이 박민지 선수는 블로킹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때려내는 코스가 상당히 좋거든요.
예.
자, 평범하게 때리지 않으면서 블로킹 이용을 잘했습니다.
예. 엔드라인을 벗어납니다. 십 대 칠 석점차. 백시로 갑니다. 직선으로 돌렸고요. 왼쪽에서 박민지 정확합니다.
아, 자, 김채원 선수가 직선 코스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예.
뭐 김채원 선수 또한 뭐 지에스 칼텍스에서 수원시청에 있다가 지금 기업은행으로 왔는데 다시 프로 무대에 온 만큼 또 마음 자체도 굉장히 좀 간절하고요.
네. 그렇죠. 순간적으로 오버핸드로 연결합니다. 블로킹 맞고 떨어지나요? 살았습니다. 넘깁니다. 앞에서 잡고 윌라반 지그재그 스텝 무릎을 대고 잡습니다. 김채원 오른쪽 팬케이크 떨어집니다. 터치넷 범실이었군요.
자, 지금 와차리아 선수가 블로킹 한 이후에 볼을 좀 놓쳤어요.
네. 이번 대회 들어서 오 세트 경기가 단 한 경기도 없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경우에 따라서는 이 구회일 뒤에서 리시브가 흔들립니다. 높게 띄워주는 남풍 카마트. 김하경 왼쪽 박민지 어택 커버 됩니다. 이소라 주고 빠집니다. 다시 박민지 두드립니다. 열립니다.
아, 네.
터치아웃.
재치예요. 이게 완전하게 딱 타점을 잡아서 때릴 수 있는 볼이 아닌데 본인 스스로가 스텝을 빠르게 지금 맞춰서 틀어 때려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김호철 감독과 코칭 스태프도 좀 놀랐어요.
네. 그렇죠.
네.
아, 정상적으로 스텝을 완전하게 다 밟을 수는 없었습니다.
예. 과연 슈프림 촌부리가 이번 컵대회 첫 승을 마지막 경기에서 따낼지. 길게 보고 때립니다. 터치아웃. 박민지.
자, 정확하게 지금 판독이 됐죠.
예. 백패스로 임혜림 선수가 내줬고요. 박민지.